네, 수학 가르치는 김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이십오 학년도 경동고 일 학년들 위해서 내신 기출 분석과 함께 어, 이십오 학년도 어떤 학습 전략을 갖고 공부해야 될지 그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의 소개 잠깐 하고 넘어가면요. 네. 어, 여기 지금 재원생들도 있는 것 같은데, 네, 현재 지금 완공반 성북 메가스터디에서 이제 고등부 수업을 계속하고 있고, 현재는 S반, 완공 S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삼월부터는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S반, A반, B반, 그리고 이제 학교반 개설을 해서 고하, 일 학년들 위해서 이제 일 학년들 좀 집중적으로 네, 반 개설하고 어, 같이 학습할 예정입니다. 어, 현재 성북 메가스터디 대표 강사라도 있지만 이제 입투스북 검토위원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선생님들끼리, 수학 선생님들끼리 같이 이제 교재 연구하고 강의 연구하는 터칭매스 연구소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오늘 설명회 예, 목차고요. 처음에 이제 경동고 작년 일 학기 기출 분석은 어땠는지 같이 한번 보고, 어, 경동고 이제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의 기출 경향을 좀 보, 보면서 어, 요걸 바탕으로 이제 어떤 대비를 해야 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요것에 맞춰서 이제 내신 대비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에 앞서서 이제 경동고 작년 학생 수가 백칠십이 명이었어요. 그래서 작년엔 구 등급제였기 때문에 이 등급까지가 이제 누적 십일 퍼센트로 보시면 요 인원이 이제 올해부터는 오 등급제로 바뀌면서 네, 일 등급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백칠십이 명이면 십 퍼센트니까 열일곱 명 정도로 보시면 되고, 올해 이제 인원수의 십 퍼센트 안에 들어야 일 등급 맞을 수 있다라고 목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에 대한 분석이고요. 작년에 이제 슈-, 출제 범위는 다항식의 연산부터 이 차 함수까지. 어, 뭐 사실 수학 같은 경우는 출판사에 대한 큰 차이는 없고, 범위도 사실 다항식의 연산부터 이 차 함수, 좀 많게는 여러 가지 방정식까지도 이제 시험을 내세요. 근데 경동고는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계속 삼 년 동안 계속 똑같은 요 출제 범위를 유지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최상 문제는 항상 없었습니다. 예. 요 작년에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상, 중, 하 요렇게 문제 수, 문항수가 이렇게 배치가 됐었고, 그래서 전반적인 난이도 자체는 큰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없었고 평이한 편에 속하지 않았나 싶고요. 기말고사 또한 마찬가지로 이제 그 뒷부분부터 끝까지 네, 수상의 뒷부분이었고, 어, 앞에도 이제 문항수가 스물한 문항, 객관식 열여덟 문항 서답, 그러니까 서술형 아니고요. 주관식 세 문항이었고요. 요게 지금 배점이 이십 문제, 이십 점인데, 어, 한 문제당 칠 점, 육 점? 요 정도 돼요. 예, 그래서, 어, 객관식에 비해서 조금 요거는 그 배점이 높기 때문에 요 문항을 맞는데 좀 신경을 쓰셨어야 됐고, 어, 기말고사도 똑같아요. 네. 총 이십일 문항에 이제 객관식이랑 서답형 문항수 같고 배점도 똑같고, 어, 기말고사가 사실 중간고사보다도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상문제라고 할 것이 없었고 다 중 또는 중상까지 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난이도는 작년도 사실 좀 평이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주변 학교에 비해서는 좀 평이한 편에 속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어, 삼 개년도에 대한 분석을 보기 전에 이제 문항 구성은 어떤지 좀 제가 분석을 해 놓았는데, 어, 기본적으로 그 앞에 이제 개념 문제가 사실 있고요. 개념 문제라고 하면은 어, 센에서는 A, B, C 단계가 있으면 A 정도에 해당되는 문제들도 사실 있었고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시중교재 유형 문제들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중난이도의 문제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었고, 중상 난이도의 문제는 약 한, 어, 열, 이십일 문항이니까 한 세 문제? 두세 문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 중상 문제가 타 학교에 비해서는 사실 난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 문제들이었거든요. 그냥, 어, 그 시중교재, 일반 그 시중교재의, 어, B 단계에서 조금 어려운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그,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난도도 사실 타 학교에 비해서는 조금 낮은 편에 속했고, 그런 문항들로 좀 구성이 돼 있다는 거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도 적어놨지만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이제 중난이도라고 보시면 되고, 어, 결국에는 우리 학생들이 경동고 시험에서는, 어, 실수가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중난이도 문제들을 빠르고 좀 정확하게 푸는 연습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최근 삼 개년도, 어, 이십이 학년도부터 이십사 학년도까지 이제 시험 범위, 문항수, 그리고 전반적인 난도를 제가 표시를 했는데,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계속 중난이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범위도 똑같고 문항수도 똑같고 뭐 이런 특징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성취도별 비율, 학생 비율을 나타낸 거고요.
어, 보시면 평균이 칠십 점대, 뭐 육십 점대도 있긴 하지만 근래에는 이제 칠십 점대고 표준 편차도 이십 점. 그러니까 여기 서울권에 있는 학교들이 대부분 표준 편차가 십오에서 이십 정도 되거든요. 네, 이십이면 조금 높은 편에 속해요. 이 표준 편차가 높다는 거는 어, 분산도가 높다는 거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학생의 편차가 좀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잘하는 친구와 못하는 친구가 조금 어, 양극화가 좀 심하겠구나 이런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 평균도 지금 좀 높은 편에 속해요. 다른 학교가 아마 육십 점대? 요 정도가 기본적인 평균이라면 경동고는 이제 칠십 점대니까 좀 높은 편에 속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상위권에 있는 학생들은 좀 만점을 목표로 <laughs> 하셔야지 좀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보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중난이도에서 중상 난이도를 유지하는 거, 그리고 시중교재의 유형 문제를 좀 골고루 내세요. 그러니까 타 학교는 사실, 어, 같은 단원에서 뭐 집중적으로 좀 같은 유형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내시는 편도, 집중적으로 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경동고는 약간, 어, 시중교재의 모든 유형을 뭔가 총집합한 느낌이랄까? 예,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래서 학생들이 좀 시중교재에 있는 유형들, 모든 유형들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학습을 하셔야지 네, 실수도 없을 것 같고, 어, 그리고 문항 배치가 고르지 못하다고 이렇게 써있는데, 어, 타 학교는 사실 앞에 부분은 일 등급 문제, 아니, 삼 등급 문제, 그리고 이제 후반부에 가서 이 등급과 일 등급 문제들이 있는데, 경동고는 이렇게 마구잡이로 좀 섞어놓은 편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배점 자체가 사 점 일, 사 점 팔 막 이렇게 섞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하-, 이, 이렇단 얘기는 이제 학생들이, 어, 시험 시간에 좀 긴장하고 풀다 보면 막 문항이 어떤 건 쉽고 갑자기 어려워지고 이러면 부담이 또 확 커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간, 그 시간 부족의 문제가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기출을 좀 풀어보고 이런 문제들을 풀어보고 문항 배치가 이렇다라는 걸 학생들이 미리 인지를 하고 좀 대비를 하셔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난도가 그래서 평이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일 등급 맞, 맞으시려면 어, 반드시 이제 한 개, 두 개 이하로 틀리시고 만점을 목표로 하셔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한 대비 방안으로 어, 시중교재 모든 유형에 대해서 이제 꼼꼼히 학습을 하셔야 되는데, 어, 유형별로 좀 반복적으로 풀이를 하시고, 이제 학생들이, 많은 학생들이 사실 수업을 듣고 이해하, 이해했다라고 하고 넘어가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 없이 이제 본인이 문제를 또다시 풀었을 때 맞을 수 있는지 그것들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예. 그래서 선생님이랑 그 수업 시간에 유형별로 어떻게 풀이하는지, 유형별로 좀 그 많은 반복들을 하면 그 유형을 좀 체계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체계화하고 또 유사 문제로 그것들을 본인이 스스로 풀 수 있는지 확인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출문제 풀이. 아까 문항 배치라던가 또는 이제 유형 자체가 반복되어 있다고 써 있는데 이거는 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제가 기출을 쫙 봤는데 어떤 유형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더라고요. 예. 그렇다는 건 경동고의 그 예전 기출들을 좀 많이 풀어볼 의미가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시험이 좀 평이하다 보니까 실수를 최대한 예, 줄여서 예, 그런 것들 없이 시험을 잘 치르셔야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삼월부터 운영하는 반은 어, 학교별반 제외하고 이제 S반, A반, B반 이렇게 세 반이 있고요. 보시면 주교재는 같아요. 그래서 요 교재에 사실 기출을 다 분석을 해서 어, 그 시험에 나오는, 꼭 나오는 핵심 유형들 모아놓고 저랑 같이 이제 핵심 유형에 대해서 실수 없이 풀어내는 그런 연습들을 할 거고요. 그리고 자체 교재에 또 모의고사 기출 문항 넣어놨습니다. 어, 모의고사 문제에서도 좀 풀어볼 의미가 있는 그런 문항들을 넣어놨고요. 선별해서 단원별로 유형별로 좀 풀어보고 연습하는 어, 그런 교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별로 학생의 수준에 맞게끔 좀 부교재를 구성을 해서요. 여기 있는 지금 부교재는 좀 잘못됐는데, 네, 어쨌든 난도별로 좀 부교재를 선정을 해서 어, 학생 수준에 맞게 좀 부교재 풀어보고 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면 주말에 클리닉해서 학습을 보완하는 형태로 지금 수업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수업적인 면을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일단 그 저희 자체 교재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지금 핵심 유형, 빈출 유형 요 부분과 뒤에 보시면 서술형 문제라던가 모의고사 기출 변형이라던가 이런 문제들이 지금 구성이 돼 있는데, 어, 일단 첫 번째로 기본적으로 경동고에서도 사실 문항이 상중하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 또는 중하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시중교재에 있는 그런 유형 중에서도 좀 핵심적인 유형들이 있는데, 예, 그런 유형들을 좀 제가 모아놓고 네, 모아놓고 저랑 같이 풀이를 하고 이걸 바탕으로 이제 요 문항들로 구성된 테스트를 볼 거, 볼 거예요. 네, 테스트를 봐서 요 그 테스트 점수를 분석을 해서 이제 일일 워크북을 배부를 할 거고요. 요 일일 워크북은 상중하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원별로 사실 학생들이 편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뭐 다항식의 연산에서는 잘 풀었는데 뒤에 부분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에서는 좀 잘 못 풀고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단원별로 좀 테스트 확인을 해서 어, 그 학생의 수준에 맞게끔 일일 워크북을 배부를 할 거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서술형, 뭐 경동고는 서답형이긴 하지만 서술형 문제 풀어보고 심화 문제, 시중교재에 있는 심화 문제들, 좀 풀어볼 의미가 있는 문제들, 그리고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 이런 것들 풀어보고 어, 어떻게 풀이하는지, 기본적으로 이제 고난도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 개념이 막 혼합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수학적인 아이디어를 필요로 하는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문제풀이 전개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알려줄 거고요, 수업 시간에. 그 다음에 매주 제가 이 부분이 사실 핵심적인 내용인데 경동고도 사실 기출풀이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아까 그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담당하는 학생들은 학교별로 이 자료를 계속 매주 배부를 할 거예요. 어, 이 자료는 이제 본인 학교의 기출을 좀 제가 잘 정리를 해서 분석을 해서 요거 어, 매주 나눠줄 거고요. 그래서 매주 계속 경동고 기출이 어떤지 단원별로 좀 유형별로 좀 촘촘하게 보는 그런 자료입니다. 그래서 요거 나눠줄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내신 모의 시험을 마지막 주에 볼 건데요. 이제 직전 보충하기 전이고요. 요때 어, 내신 모의고사를 치르는 이유는 어, 취지가 일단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아까 경동고도 얘기했지만 자기 학교 기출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제 같이 봤었잖아요. 이제 문항 배치라던가 어, 난이도, 중난이도 내가 잘 풀 수 있을지 그런 예상 문제들을 제가 이제 모의고사로 내는 점이 일단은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학생들이 이제 시험장에 가면 첫 시험이다 보니까 또 긴장하고 자기 실력 발휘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비하고자 제가 미리 약간 학원에서 예행 연습하자라는 취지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학생들이랑 같이 어, 하, 실제 시험처럼 좀 치르고요. 그리고 나서 네, 부족한 취약 부분이 있으면 취약 유형에 대해서 보완하고 이제 학교 시험 치르게 할 거고요. 어, 지금까지는 제가 수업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렸다면 이제 관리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첫 번째는 이제 대면으로 비대면으로 제가 질의응답 할 예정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네, 그래서 비대면으로는 사실 어, 저기 어떤 친구는 <laughs> 네, 제가 이름을 말하지 않겠지만 어떤 친구는 아, 저, 저는 여기 카톡으로 좀 질문하는 게 힘들어요 하는 친구들은 직접 제가 대면으로 클리닉 시간에 불러서 대면을 할 거고요. 그리고 어, 나는 이제 카톡으로 가능하다 하는 친구들은 저한테 이렇게 카톡을 보내시면 이거 모릅니다라고 보내시면 제가 이제 영상이나 문제풀이 어, 풀이 적어서 학생들한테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어, 수업 영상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석 시에 어, 수업 녹화본 제공하면서 숙제 자료 제공하고 있고요. 어, 그것들이 학습 잘 됐는지 한번 확인을 클릭 시간에 하고 있습니다. 이 수학이 사실 계속 단원이 연기되다 보니까 물론 어, 단원이 연기되다 보니까 사실 한 번만 안 들어도 뒤에 부분 이제 수업 참여하기 어려운 친구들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꼭 어, 들었는지 또는 이제 앞부분 잘 학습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확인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매회 수업 후에 이렇게 지금 어떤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오늘 숙제 어떻고 이제 학습 결과는 어떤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인별로 학습 관리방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대비를 경동고도 할 거고요. 어, 기본적으로 어, 수학을 그 학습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내가 기본 점수를 확보하고 거기에 얹어서 플러스 점수를 확보하는 그런 형태로 단계적으로 학습을 하셔야 되는데 어, 그거에 더 플러스해서 경동고는 약간 이런 학교 기출이 있다 보니까 학교 기출 무조건 봐야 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실수 없이 그런 중난이도, 중상난이도, 시중교재에 있는 그런 유형에 대해서 좀 꼼꼼히 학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일단 그렇게 종, 총평을 좀 해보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잘 대비해서 네, 경동고 일 등급 학습, 일 등급 맞는 데 있어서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